벌부적 가지고 있으니까 귀인들이 생겼다, 매매도 잘 됐다 하는 분들이 있거든.
네.
나비부적도 갖고 있는 게 좋고, 여우부적은 나한테 좋은 사람이 많이 들어와서 을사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너무 나서면 안 된다. 대놓고 웃으면 안 된다. 대놓고 사면 안 된다. 자랑하면 안 된다. 한 발은 앞으로 가고 한 발은 뒤로 가야 돼. 그래야지 사줘. 을사년은.
이번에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 게 이천이십오 년도도 저는 사실 귀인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응.
나에게 복이 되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사기의 기운도 많아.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건 사고가 또 많아. 너무 이게 스산하기 때문에 안개 숲을 걷는 것처럼, 숲풀덤을 걷는 것처럼 그럴 거란 말이지. 근데 어떻게 보면 귀인을 찾는 건 바늘에 실꿰기거든.
네.
그러니까 귀인 찾는 거는 사실은 음, 너무 버겁긴 하지만 멀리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가까이에서 찾으려고 해야 돼. 그리고 어떤 분들은 벌부적 가지고 있으니까 귀인들이 생겼다, 매매도 잘 됐다 하는 분들이 있거든.
네.
그리고 사실은 귀인을 차지하려면 나비부적도 갖고 있는 게 좋고, 여우부적은 누군가를 홀리기 위해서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나한테 좋은 사람이 많이 들어와서 좋은 귀인이 들었으면 좋겠다, 이 엄동설안에 너무 힘들다, 근데 여우부적이 너무 비싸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비싼 만큼 제값을 해. 뭐든. 그래서 꼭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 되도록이면. 왜냐면 이천이십오 년 너무 스산하니까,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동자가 부적으로 추천하면 벌부적하고 나비부적하고 여우부적 추천하는 거고, 빨간색은 항상 갖고 있어야 되는 거. 항상 빨간 거는 이렇게 호리병도 갖고 있고 이렇게 해서 꼭 가지고 다니라는 거. 그리고 옥색도 잘 맞으니까 푸른 뱀은 어찌 보면 교활해. 말 그대로 이무개가 되기 이전에 그러기 때문에 속을 비춰내지 않는단 말이야. 속내를 털어놓지 않고 한순간에 마음을 바꾸거나 이랬, 이랬듯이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붉은색으로 나를 그만큼 빛내고, 그렇지 않으면 옥색 같은 거, 옥색 같은 거를 가지고 있음으로써 나를 숨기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리고 동자가 항상 얘기했듯이 을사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너무 나서면 안 된다.
그리고 대놓고 웃으면 안 된다. 대놓고 사면 안 된다. 자랑하면 안 된다. 한 발은 앞으로 가고 한 발은 뒤로 가야 돼. 그래야지 사죠. 을사년은. 어떻게 보면 너무 앞에 나서면 역적이 되고 또 너무 뒤로 가면 간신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한 발을 걸치고 한 발을 빼고 싫어도 싫은 내색하면 안 되고 좋아도 좋은 내색하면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죠. 너무 크게 웃지 마. 입을 너무 크게 벌려서 밥도 먹지 말고 물 마실 때도 꺽꺽 소리내서 먹지 말고 천천히 먹어. 나 너무 씩씩해요도 하지 마. 나 너무 우울해요도 하지 마. 그러면 바보 취급하고 너무 씩씩하면 역적이 돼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안 돼. 을사년은 정말 조심해야 돼. 신중해야 돼. 나 도장 찍었어 하면 안 돼. 그렇다고 안 찍었어요도 하면 안 돼. 나라가 이 모양이고 나라가 이 시국 시점까지 왔기 때문에 모두들 옆에 누가 있을지 몰라. 말이라는 건 살이 붙고 토시가 붙잖아. 그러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칠지 몰라. 이 사람은 이거 했으니까 이러고 저 사람은 저거 했으니까 이러고 그게 안 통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상하게 역적이 되어 있단 말이야. 이상하게 바보가 돼 있고 오락가락은 안 돼. 뭔가 오락가락하게 되면 힘을 잃어. 지금은 이상한 나라가 됐죠. 그리고 사람들도 괜히 의심을 많이 한단 말이야. 을사년은 그런 해니까 모두 모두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